안녕. 오늘은 타보라 동호회 딸기를 먹으러 간대요. 제가 어제 딸기를 먹고 오긴 했는데 오늘도 자전거 탈 시간이 되어가지고 지금 추격을 하러 갈 거예요. 어, 왜 이제 왔어요? 빨리 왔어야지. 빨리 추격해요.
소원님의 추격.
가자. 출발, 출발.
따라잡는 거야.
따라잡아야죠. 교동슈퍼까지 질주를 해보자. 가자. 나도 나를 삼십 킬로미터로 달려가는데 너만 가냐? 나만 버려졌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 나와도 된대.
반갑습니다.
어, 다 나와도 된대.
다 얘기 다 했어. 어.
팍팍 적극적으로 팍팍 찍어줘.
특별히 얘기 없었으니까.
안녕하세요.
야구 그
또 만났네요, 우리.
아, 오늘은 뼈만 안 한 날.
<laughs>
그 복귀하는 길에 가선 사거리에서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남겨놓고 길에서
안녕하세요. <laughs>
못 따라가지고 거기 나중에 도착하니까
그러게요. 우리 원장님 가실 것 같아서 이쪽으로 쏘고 왔어. 그죠, 그죠. 가실 수 있으세요? 딸기까지?
그, 그 딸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몰라서 지금 쉬고 있어요.
어, 네네. 타보라 회원님들을 다 같이 모여서 담소 나누고.
딸기 먹이는 의상을 맞춰야 되는 거야.
음. 그래요?
그럼.
아, 오늘 칙칙한 까만 옷을 입었네, 나는. 아, 안 되겠네.
아니 뭐 딸기 먹으러 안 온 사람들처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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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오, 맞아. 다 와간다. 내 딸기 다 먹어줄 거야.
설마 우리 애들처럼 우리 직접 따서 먹는 건 아니죠?
다 먹어줄 거야.
이거 저기 저기.
딸기 맛있죠?
맛있지?
논산이랑은 다른 동네예요, 여기?
음,
논산.
맛있다.
양산, 논산, 논산, 옛날에.
맛있다.
피디가 라피디.
아, 피디요?
네.
아, 여보세요?
가끔, 가끔 영상 보면 찍고 그래.
아, 여기 딸기, 딸기 먹으러 왔어.
<laughs>
어?
다 들려, 다 들려.
그래, 대항이야, 딸기.
어필 일 등으로 올라가셔야죠.
뭐 인생 할 줄 아는 그거밖에 없는데 뭐 일 등 힘들 것 같아.
어, 그럼 제가 일 등으로 갈까요?
그 꼴을 못 보지?
오랜만에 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빨리 좀 따라와.
아, 너 오늘 오 킬로미터 안 돼, 아직.
너무 누비덕 누비덕 오는 거 아니야?
이 몸무게 대보세요, 누님.
아. <laughs>
이 몸무게 되면은 달라요. 표랑 저랑 삼십 킬로그램 차이 난대요.
어? <laughs>
물론 제가 끌바는 안 할 거예요, 근데.
끌바하면 안 돼.
네, 끌바는 안 하면 되죠, 뭐.
끌바 할 거면 여기 잡고 와, 이거 문어, 문어 아저씨.
아,
<laughs>
해주세요. 아, 뜨거워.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uphill인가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uphill? 가보겠습니다. 호! 네?
이게 많이 떨어졌어?
네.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Uphill. 꼬리님 나간다! 화이팅!
아버지, 그만이야, 가만히 있어요.
아,
봐주는 거 없기?
봐주는 거기. 나는 뒤따라갈게.
자전거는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오랫동안 멀리 가는 거지.
자, 그럼요.
아니에요. 많이 찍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아, 그래?
uphill을 달리는 소감 좀 말씀해주세요.
어디?
uphill을 달리는 소감.
어필?
그걸 마시면 안 돼요. 와, 내 뒤에 그래도 사람 있다.
여기 리커버리를 물안개에서 했어.
리, <laughs> 리커버리로 여기로 와.
리커버리로 왔어, 여기를.
리커버리.
시작을 하는 거야.
아.
하나, 둘, 셋.
아유, 고생하네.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난 채통 있어서 못하겠다, 야.
어, 달심같이.
어, 됐어, 됐어.
어우, 어우.
힘들어. 물 한 줄 때마다 힘들어.
오, 잘 찍혔는데?
잘 찍혔지?
어.
음, 뭐.
이거 그만하고 싶어, 이제. 음. 유튜버 보면 특히, 특히 이거야. 이제 촌스러워서 이거 못하겠어, 이거.
손 시려?
누가 또 뗐어?
열일하는 분. 오늘.
어, 봉지에서 먹었다.
오늘 햇빛도 되게 좋다. 기분 좋아졌어. 뭐 먹고 기분 좋아졌어. 찐이나? 차 온다. 하나, 둘, 헛, 둘, 헛, 둘. 너무 예쁘죠? 오, 길이 너무 예쁘다. 오, 좋다, 좋다. 어,
영상 잘 나왔을 거예요.
와,
아, 이게 틀려.
오, 오, 멋있다.
대단하신 꺼이님.
멋있다. 재밌다.
내가 오른쪽만 안짱다리야.
우리 여기서 뭐 해요?
나고
나고, 나, 나고라고 보기는 그렇고, 엉뚱한데 간 사람 기다리고 있죠.
나고. 음, 음,
네, 엉뚱한데.
이분 동생 기다리고 있어요.
에,
음. 똑같이 생긴 분. 그치?
조금 요새 많이 틀려졌는데, 놈들이 똑같다고 그러고.
그래도 빨리 갔네, 거기까지.
그러게.
음.
이야, 마라길 업회전, 업힐 이 회전.
헐. 멋있네.
와.
어. 빡세, 빡세. 앞에 분, 타보라팀 먼저 가고, 우린 또 다시 타보라를 추적한다. 쫓아가야만 한다. 쫓아갔다. 응?
왔다! 다 왔다!
힘들어, 힘들어.
다 왔어.
네.
어, 장태산 갔다 오고 유튜브를 본다고? <laughs> 장태산 갔다 왔는데 유튜브를 본다고요? 만약에 식사를 하실 분들은 남으시고 그냥 가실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조이라이딩 안녕.